스커트 길이나 원피스 길이 뒤트임, 자, 이것을 늘려보려, 길이를 늘리려고 하는데요. 뒤집어 보면, 자, 안감이 이렇게 잘려 있어요. 뒤집어 보면 안쪽에서 이렇게 잘려 있거든요. 이게 잘려 있는 것은 할 수 없을까요? 자, 안감을 두 겹으로 접어서 지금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맞췄습니다. 자, 이게 두 겹으로 접은 것을 밑에다 놓고 위에서 오버로크 끝을 쭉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버로크 끝을 쭉 해서 전체적으로 박아주세요. 자, 여기 뒤집어서, 자, 여기에 있는 여유분을 안감 쪽으로 밀어놓고 여기서 이렇게 박아줍니다. 박을 때는 안감 쪽에서 박아줘야 됩니다. 자, 여유분, 안에 있는 여유분을, 안에 있는 여유분을 안감 쪽으로 밀어놓고 위에서 눌러 박음질 해주세요. 자, 다림질을 해서, 자, 요게 지금 이렇게 다림질이 돼 있거든요. 다림질 할 때는 끝끝이 하셔야 돼요. 맨 끝끝이 보이시죠? 바늘 자국에 끝끝이 해서, 자, 이만큼이 지금 부족하거든요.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할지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에 모자라는 부분을, 자, 끝선에서 여기 지금 봉제 끝선에서 선을 이렇게 그어주세요. 요 밑에까지 일 센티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가게 선을 긋고 이대로 다림질을 한번 해보세요. 자, 안쪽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여유 주고 이렇게 다림질을 했어요. 이렇게 쭉 일 센티미터가 더 들어간 거죠. 다림질 한 다음에, 자, 요거를 이렇게 덮어서 또 다림질을 하세요. 그러면 지금 여기 선이 보이잖아요. 요 선하고 얘하고 박아줄 건데 여기를 잘 박으셔야 돼요. 자, 여기하고 여기를, 자, 이렇게 그려서 여기를 박음질 해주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뒤집어 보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자, 여기와 여기를 이렇게 맞추어서 안쪽에서 쭉 박아주면 됩니다. 뒤집어서 여기 지금 아까 그려놨던 선에 박음질 선을 맞추어서 다림질 선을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자, 다림질 선을 여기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서 위에서 쭉 박음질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자, 이렇게 됐어요. 뒤집은 뒷모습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뒷모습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끝에 박음질해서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게 이렇게 밖에서 밖에서 보이지 않도록 밖에서 보이지 않도록 안쪽으로 살짝 집어넣어 줬어요. 이렇게 한 영 점 삼오 밀리미터 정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모자랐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여기 모자란 부분을 여기 이렇게 덮어서 여기서 이렇게 손뜨개로 이제 쭉 해서 밑단을 떠주면 완성됩니다. 반대쪽 부분인데요. 자, 반대쪽 부분도 이렇게 접으세요. 자, 이렇게 접어서 자, 여기를 요대로 이렇게 쭉 박음질 해주면 뒷부분도 반대쪽도 완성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이렇게 손뜨개를 해서 마무리하면 되고, 자, 안감 부분은 여러분들 안감은 하실 수 있죠? 옷수선나라였습니다.